안녕하세요. 꽃순이네 농장입니다. 오늘도 아우 요즘 계속 날씨가 흐렸었는데 비 오고 흐리고 눈 오고, 이쪽 지방은요 비가 아니라 눈이 계속 와가지고 아마 올해 정말 정말 눈이 아, 요 근래 몇 년 사이에 안 왔던 눈이 다 온 것 같아요. 어제 밤에까지도 얼마나 소복히 왔는지 정말 눈이 많이 왔는데 어, 오늘은 이렇게 해가 쨍 나는데요. 이 꽃들이 이렇게 며칠간 이렇게 흐렸더니, 흐리고 빛을 못 봤더니 꽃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네요. 이렇게 예쁜 꽃들이. 그래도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 요거는 핑크 판도라. 이 꽃은 엘라이즈 알렉시, 알렉시스. 얘는 바바라 하인즈. 바바라 하인즈도 말발굽이 선명한 게 정말 예쁘죠. 요 아이는 송석영. 송석영은 꽃, 어, 꽃송이는 크지 않은데 화경은 커요. 그리고 이렇게 피면서 이제 질 때는 연분홍으로 진답니다. 요 아이는 진일인 피오나. 진일인 피오나가 제가 보기에는 요즘에 제일 예쁘게 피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송살구. 송살구는 뭐 유명해서 모두 다 잘 아시죠. 그런데 이제 얘도 지금 지어가고 있는 중이네요. 오늘 내로 아마 다 이제 잘릴 거예요. 날씨 좋을 때 자르려고 저 잠깐 작업을 스탑 했거든요. 요 아이는 더 푸르푸르. 요 아이는 신종 들어온 아이고요. 아직 삽목이 없습니다. 요 아이도 빌스들이 신품종 들어온 아이고요. 요 아이는 볼드 다이아 웨딩이 저번보다 더 예뻐졌네요. 요 아이도 신품종 들어온 아이라 모종 없어요. 요 아이는 졸솜송인데 아유 그 예뻤던 모습이 이렇게 좀 안 예뻐졌네요. 아, 며칠 동안 날씨가 흐리니까 습기로 이렇게 망가지네요, 꽃이. 요 아이는 다비나라는 꽃인데 참 특이하죠. 하도 요즘 신품종을 많이 들여와 가지고 아이고 근데 꽃이 피니까 아 정말 예쁘다, 예뻐. 요 아이는 마데카 듀얼판. 사과는 꽃대를 또 올려주고 있네요. 얘가 지기도 전에 또 올라왔네요. 저 작은 몸에 꽃대는 연신 올라오고. 요거는 미샤르르인데 이제 조금씩 더 펴졌네요, 며칠 전보다. 요 스트로베리 붕붕은 다 피워줬는데 이게 아우 잎도 선명하고 꽃 색깔도 선명하고 예뻐요, 예뻐.
요 아이는 그레인저스 앤틱로즈. 이야, 앤틱로즈. 아유, 꽃도 오래 가고 이쁘네요. 이뻐. 정말 예뻐요. 곧 잘릴 운명에 있는 별빛 드림입니다. 아이고, 얘도 이뻐요. 이뻐. 완보를 이뤘네요. 예뻤던 미스 헵번도 이제 지어가네요. 아이고, 이쁘죠? 지어가도 이쁘죠? 진 잎을 좀 따주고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 더 보고 싶으면 이렇게 지 먼저 피웠던 거 진 잎을 좀 떼주면 며칠 또 보게 된답니다. 요거는 완보를 이룬 지아릴런 투고요. 얘도 조만간 잘릴 거랍니다. <clears throat> 빛나빛은 송이는 엄청나게 큰데 햇빛이 조건이 안 맞는지 화들짝 피지를 못하네요. 요 꾸비돈은 요게 꾸비돈인데 요 또 며칠 내로 펴주겠네요. 여기 마틸다가, 모종이 마틸다가 너무 예쁘게 펴서 여기 카메라 갖다 대봤어요. 요거는 송살구 모종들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요거는 모종이 진일인 피오나가 이렇게 예쁘게 피고요. 요거는 핑크 판도라가 이렇게 폈답니다. 요거는 다 마지판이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피었고요. 갈라나 울라노바, 얘는 정말 환상적으로 예뻐요. 마 약간 노루 미색 미색 가까운데 약간 붉은 빛이 도는 게 피니까 아주 매력 있어요. 어우, 예쁘다. 러시아고요. 요거는 아나스타샤가 몽오리를 열기 직전이네요. 요것도 몽오리 열면 또 보여드릴게요. 여전히 이건 레이나인데 여전히 이렇게 미모를 자랑하고 있고요. 요 보름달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아이고, 완전히 꽉 찼네요. 만월이 많네요. 만월. 아, 정말 예쁘다, 예뻐. 요거는 송찬 보고 가실게요. 요거는 이사 마르신, 마르스인데, 이샤 마르스인데 이제 두 송이 폈고요. 어, 홍홍주는 아직 날씨가 따뜻하지 않아서 화들짝 못 폈네요. 요 아이는 메를레종 투가 요렇게 지금 몽우리 잡고 있어요. 조만간 터트리려고.
아, 얼마나 크게 피려고 이렇게 몽오리가 클까요? 요거는 송향기. 요 아이는 주니 체리 주빌레. 아랑봄은 요렇게 또 이제 첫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요. 요 윈 웰리슨도 꽃대가 올라와 주고 있고요. 아유, 이월이는 아이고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요. 자기 색감이 나오려면. 블루밍 투투가 아주 뭐라 그럴까 수줍게 올라오는데 얘도 크게 자라는 품종은 아닌 것 같아요. 잎이 작은 게 다글다글하게 올라오고 더디 자라네요. 요 아이는 러시아 미뉴엣이고요. 이거는 사랑 애니벨이 빨간 꽃으로 주홍빛, 주홍빛으로 꽃이 펴주네요. 요거는 모종이 송석영. 요 아이는 블랙 블라썸. 요, 요 아이는 다이아 캔디인데 깨순이에요. 요거는 러시아 파리지앵인데 이제 조만간 꽃대가 피겠네요. 꽃이 피겠네요. 꽃대가 지금 벌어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 요 와일드가 두 송이는 활짝 폈고 두 송이는 또 이렇게, 아, 세 송이는 이렇게 또 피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참 예쁘다. 예뻐. 색상도 곱고. 요 아이는 모네 핑크 샤벳. 요 아이는 수줍은 듯이 데너리스가 두 아이가 쏙 숨어서 피고 있네요. 아직 어려서 그런가 꽃대가 쑥 올라오질 못했어요. 요 아이는 빈 러브송. 요 아이는 홍공주. 홍공주는 완전 주홍색이에요. 요거는 밀필드 로즈. 요 두 송이 폈는데 정말 예쁘죠. 꽃이 얘는 화경도 크고 송이가 보이시나요? 정말 매력 있어요. 이거 뭐 연분홍 좋아하는 사람은 밀필드 로즈는 무조건 키워봐야 돼요. 요거는 별빛 슈가 캔디. 여기는 모네빛 오렌지. 아, 둥글둥글 미소가 이제서야 아이, 꽃몽오리를 터뜨려 주고 있네요. 요거는 소형종 볼드 픽시랍니다. 예쁘죠? 얘도 저희 집에 지금 모종 없어요. 여기는 우리 집의 명품. 제가 요 아이들 소개해 줄게요. 요거는, 요 아이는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어, 지금 우리 집에서 여름을 두 번 났으니까 지금 세 번째 나는 거거든요. 뼈라륨인데 요렇게 아이들을, 아이들이 꽃대가 다글다글다글다글다글 보이시나요? 굉장히 많죠.
이렇게 그냥 이름이 없어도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자꾸 해주면서 했더니 이렇게 작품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작품이 돼서 이렇게 꽃대가 수도 없이 올라와요. 이거 오시는 분마다 이거 탐내요. 그리고 요거는 또 빨간색인데 요것도 시장표, 요것도 우리 집에서 지금 여름을 세 번째 나는 건데, 이게 여름만 되면은 또 뼈라름이긴 한데 얘도 이렇게 꽃대가 그냥 다글다글다글 올라오면서 이렇게 빨간 꽃을 이렇게 펴주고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또 정말 가성비 짱인 여기 화이트링이요. 화이트링은 또 요렇게 꽃대가 다글다글다글다글 물어주고, 요것도 우리 집에서 지금 삼 년차 여름 나고 있어요. 근데 요렇게 꽃대가 이렇게 다글다글 올라와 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여름에는 뼈라름이 됐다가 또 영양제 부어서 키우면 이렇게 된답니다. 절대 뼈라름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다 키우는 수가 있어요. 이거 영양제 좀 주어가면서 키우면 이렇게 꽃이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화이트링도 그렇고, 이거 이만한 거 이거 꽃집에 가면 엄청 비싸요. 이런 거 이만한 거. 이게 아, 예, 예전 고전이기도 한데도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렇게 작품이 된답니다. 여러분도요, 너무 가지수 늘리는 것보다 몇 가지를 이렇게 색깔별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요것도 아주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요거 보는 재미도 있고, 어, 오시는 분들마다 너무너무 예쁘다고 칭찬들 하세요. 요거는 작년에 드린 아이인데 이렇게 잎이 블랙이라서 예쁜데 얘만 지금 꽃잎이 날리고 있어요. 다른 아이들은 꽃잎이 안 날리는데 얘만 꽃잎이 이렇게 흩어지고 이렇게 흩어지고 날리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